자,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라는 제목으로 우리 속장교육 시작합니다. 창세기 21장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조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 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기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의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이전부터 말씀하셨죠. 창세기 12장부터 아브라함에게 얘기하신 것은 너는 한 나라, 한 민족을 너를 통해서 이루게 하겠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사라는 결국 늦은 나이 90세인데 아이를 임신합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100세였죠. 자, 그래서 인간이 볼 때는 도저히 믿겨지지 않는, 믿어지지 않는 일들을 하나님은 가능케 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자, 하나님이 창세기 17장 21절과 18장 10절, 14절에 예언하셨어요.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볼까요? 창세기 17장 21절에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을 세우리라. 그리고 18장 10절에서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요거는 1년 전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신 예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창세기 21장 5절 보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100세 때 이삭을 낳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1년 전에 했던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이지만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100세의 할아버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당시의 수명은요, 아브라함은 175세, 사라는 127세까지 살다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수명과는 확연히 다르죠. 지금은 요즘은 한 80세까지는 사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배를 더 산다는 얘기예요. 그럼 100세다 그러면 한 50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남자 50세 아이를 충분히 낳을 수 있죠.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라가 90세 때 아이를 그러니까 90세에 낳지만 뭐 반 정도 따지면 한 45세 뭐 요쯤 낳았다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사라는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어요. 아이를 못 낳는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못 낳은 거죠. 낳을 수 있었으면 이미 진작에 낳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당시의 나이와 지금의 나이는 좀 달라요. 그러나 사라와 아브라함은 둘 사이 아이는 생기지 않았다라는 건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아이를 못 낳는 분들, 어려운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건 여러 가지 기술과 의학적인 능력을 발휘하더라도 좀 힘든 겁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뭐 그런 기술도 없었기 때문에 더 어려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아이를 못 낳는다라고 봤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 보면 이겁니다. 아브라함의 문제가 있느냐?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갈을 통해서도 이스마엘을 낳기도 했지만 후에 그두라라는 후처를 두고 살았는데 6명의 아이를 낳았습니다. 즉 100살 넘어서도 아브라함은요 잘 낳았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브라함이 자녀를 낳기에 충분한 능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삭을 얻은 아브라함은 창세기 17장 19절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삭이라고 이름을 졌고 이삭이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합니다. 당시에는 아이들이 일찍 죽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아이가 젖을 뗄 때까지 살면 큰 잔치를 벌이는데 그때 나이가 3살입니다. 지금은 뭐 돌잔치라고 하죠. 옛날 100일 잔치도 했고요. 근데 이 당시에는 더 살기 어려워서 3살 때 잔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3살 때 그의 이복형은 이스마엘은 16살입니다. 근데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희롱했는지는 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이 대화를 통해서 사라가 화가 났고 이것으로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자고 추방하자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라는 아브라함의 유산을 이삭이 이스마엘과 함께 나누어 가질 수 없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고대 함무라비 법전에 보면 이스마엘은 이삭과 함께 아브라함의 유산을 물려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나 사라는 불법적인 행동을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였다. 그러니까 함무라비 법전에 의하면 사라는 불법적인 행동을 요구한 게 맞아요. 그러나 다른 고대 근동의 법인 리피트 이슈라트에 보면 자식을 낳아준 여종, 그러니까 종이 자식을 낳아줄 경우에 여종과 자식을 종의 신분에서 벗어나게는 해주지만 유산을 나눠줄 권리는 상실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사라가 오늘 아브라함에게 요구한 거는 아마 이 두 번째 리피트 이슈라트의 법에 따라서, 그러니까 종에서는 벗어나지만 그러나 유산을 나누어 가질 권리는 상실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라가 갑자기 이러한 요구했을 때 아브라함도 상당히 괴로웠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마엘 낳았을 때 얼마나 많이 사랑했는데요. 그래서 한동안 하나님을 멀리했던 게 아브라함이었기도 했습니다. 자, 고민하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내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라. 그러나 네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자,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사라의 요청을 받아들여라. 두 번째, 이삭의 후손이 약속된 상속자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이스마엘도 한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자, 이스마엘은 유산을 얻지 못하지만 한 나라를 이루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떡과 물을 한 가죽 부대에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쫓아낸 거죠. 그리고 나서 떡과 물이 이제 금방 금방 소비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이 한 300m 떨어져서 서로 막 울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이 고통의 소리를 하나님 들으셨고요. 하나님께서 이 고통의 소리 18절에 응답하십니다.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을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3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마엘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갈에게 샘을 보여주시고 물을 떠다 먹여서 이스마엘을 소생하게 하십니다. 자, 이스마엘은 죽지 않고 살아나서 이스마엘 족보를 남기게 됩니다. 그 이스마엘 족보는 창세기 25장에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 2절에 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 100세 아들을 낳는 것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사라의 나이는 90세입니다. 그러니까 여자 나이 90세로 아이 낳는 것 불가능합니다. 근데 하나님께는 불가능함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을 때 가능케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하나님 그 말씀을 믿는 우리의 믿음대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믿음의 길 가운데 나의 욕심, 나의 방법이 동원될 때도 있습니다. 그 결과 이스마엘이 나오고 미디안 족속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아브라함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게 창세기 12장 2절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마엘과 하갈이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나타나셔서 도우셨다라는 겁니다. 이스마엘과 하갈은 창세기 12장 2절에 몰랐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결과를 허락하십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기에 받은 특별한 은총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에게 받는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첫째로는 죄사함의 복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두 번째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엄청난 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 막혀진 담, 이것이 회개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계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부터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스마엘, 이삭도 다 큰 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을 가진 우리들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에게 받는 큰 복을 받는 믿음의 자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걸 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녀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